안녕하세요. 에르엘모바일 구독자 여러분. 요번 영상에서는 알뜰폰을 이용하고 있지만 궁금했던 점, 앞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데에 있어서 평소에 궁금했던 점들을 알려드리는 알뜰폰 Q&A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오늘 영상으로 알뜰폰에 대해 조금 더 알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며 Q&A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SIM은 무엇인가요? 요즘 일반 3사 통신사에서도 알뜰폰에서도 eSIM 개통에 대해 많이 홍보하고 사용하는 고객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eSIM은 통신 단말 장치, 즉 휴대폰에 내장된 칩에 사용자가 QR코드를 등록하여 전기통신 사업자의 프로파일을 내려받아 이용하는 형태의 단말기 내장형 심카드를 말합니다. eSIM 가입 방법이 궁금해요. eSIM 가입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릴게요. eSIM은 유심과는 다르게 기기 내장형 심카드로 단말 정보 없이 단독으로 개통이 불가합니다. 개통 완료 후 프로파일 다운로드 비용 2,750원은 정상 다운로드 성공 시에만 다음 달 요금에 합산되어 청구됩니다. 개통 시 단말기 정보 등록이 필수로 진행되어야 개통이 가능합니다. 단말기 등록 시 필요한 정보로는 모델명, 일련번호, IMEI 1번, 2번, EID가 필요합니다. eSIM으로도 교통카드 사용 가능한가요? 현재 서비스되고 있는 NFC 유심칩 기반의 모바일 교통카드의 경우 eSIM 단독 개통하여 사용하는 스마트폰에서는 서비스 지원이 불가합니다. eSIM, 유심을 동시에 사용하시는 경우 사용하시는 스마트폰의 설정, 연결, 심카드 관리자에서 주통화 심을 유심으로 설정하시면 사용 가능합니다. 유심카드가 분실되거나 고장난 경우 재발급은 어떻게 신청하나요? eSIM, 유심 모두 분실 및 고장이거나 불량인 경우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면 교체가 가능합니다. eSIM의 경우 사용하시려는 기기를 바꾸시려면 이전 eSIM 안내에서 알려드린 단말기 정보를 확인하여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고, 유심의 경우 고객센터로 배송 요청 접수해 주시거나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입을 원하시는 경우 LG 전용 원칩 유심을 구매하신 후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면 가지고 계신 유심으로 바로 변경 처리도 가능합니다.
이전 통신사에서 사용했던 유심카드가 있는데 그대로 사용할 수 있나요? 번호 이동의 경우 동일 LG U+ 망에서 사용하시고 있는 유심이라도 에르엘로 통신사 이동 시에는 재사용이 불가합니다. 동일 LG U+망의 유심의 경우라도 새 유심으로 개통 완료 후에 이전 통신사 유심은 가까운 직영점에서 초기화하신 후 변경 또는 재이동 시 사용 가능합니다. 타사 유심은 에르엘에서 사용이 불가합니다. 평소에 궁금했던 알뜰폰 Q&A도 영상으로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고객님들도 에르엘 요금제로 알뜰하게 통신비도 절약해 보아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